안녕하세요, 은아티비의 소피아.
은아티비의 샤비나야. 소피아님, 오월 십오일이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?
스승의 날.
맞아요. 너무 잘 알고 있잖아. <laughs> 오월 십오일 날은 스승의 날이죠.
네.
그럼 스승의 날에 선생님께 어떤 선물을 드려도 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?
네. 찡긋.
이천십육 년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, 속칭 김영란법이 시행되었어요.
그럼 선생님께 감사의 마음은 어떻게 전하죠?
우선 선생님께 드려도 되는 선물! 직접 쓴 손편지나 이제 손편지가 담긴 카드 같은 거 있잖아요.
네. 네.
그런 건 드려도 된대요.
발편지인데 제가 쓰면?
<laughs> 그러네. 아니면 학생 대표 등이 담당 선생님이나 담임 선생님께 공기정으로 카네이션을 달아드리는 건 오케이 된대요.
네.
그리고 방과후 교사, 학원 선생님, 어린이집 보육교사분들에게는 선물을 드려도 됩니다.
네?
단 어린이집 원장 선생님이나 기간제 선생님은 선물을 드리면 안 됩니다. 음, 미비.
음. 미비.
이전 학년 선생님께는 오만 원 이하의 선물을 드릴 수 있고요. 단 현재 학년에 수업을 담당하신 선생님께는 선물을 드리면 안 된대요.
왜요?
제가 어떻게 알아요? <laughs> 법적으로 정해진 건데 내가 정한 거 아니야.
아, 그렇군요.
졸업생은 과거 선생님께 일 회 백만 원 한도 내의 선물이 가능하대요. 백만 원 대박.
대박.
아, 그렇지만 선물하는 졸업생의 형제 또는 자매가 해당 학교에 재학 중인 경우는 또 안 된대요. 만약에 제가 초등학교를 졸업해서 중학교로 갔는데 소피아님이 초등학교 다니고 있어요. 그러면 이제 선물을 드릴 수 없는 거죠. 졸업을 해도.
그래요?
학교 입구에 현수막을 다는 건 가능하대요.
음.
스승의 날 하고 달아놓는 거지.
감사합니다. 밑에 써있는 거에 작게.
<laughs> 응. 하지만 학교에 따라서 학칙으로 어떤 선물이나 꽃이 안 되는 경우도 있대요.
그럼 우리 학교의 학칙을 찾아봐야겠네요.
왜 찌찌찌하고 있어? 뭐야?
찡긋! 안 되는 선물. 반 학생들이 선생님께 돈을 모아가지고 선물하는 건 절대 절대 안 돼요.
비비.
비비. 초, 중, 고뿐만이 아니라 유치원 선생님이나 원장 선생님께 선물하는 것도 절대 안 됩니다. 비비.
비비.
엄마 아빠가 담임 선생님께 카네이션을 드리는 것도 안 됩니다.
비비.
비비. 엄마 아빠가 학교에 성당 갈 때 빵이나 음료수를 사는 건 안 됩니다. 비비.
비비.
찡긋.
스승의 날은 다가왔지만 아직 개학을 못해가지고 빨리 개학을 해서 선생님을 만나서 직접 인사를 하고 또 친구들이랑도 놀고 싶어요.
네.
빨리 코로나 끝나라.
저는 담임 선생님 목소리도 모르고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고 빨리 만나보고 싶어요. 그리고 친구들과 뛰어놀고 싶어요.
뛰어놀고 싶은 건 나도 마찬가지.
마스크 벗고 신나게 뛰어놀고 싶어.
마스크는 진짜 빼고 싶어요.
답답해요.
이번 연도 담임 선생님은 아직 만나지 못했지만 작년 또 재작년 선생님께도 아직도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 많이 사랑해주세요.
사랑 부탁드립니다.
선생님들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사랑해요.
사랑해요.